안녕하세요. 영서입니다. 준서 인사.
안녕하세요.
네. 지금은 제가 어제 말한 이 샤이니 스타를 뽑아보겠습니다. 아, 제가 이거는 여기로 뜯겠습니다. 아닌가요? 여기로 뜯겠습니다. 아, 결의릴, 찌로꼬치, 근육몬, 붕, 요가렘, V. 10장 아닌가요? 얘 너무 약해. 100데미지밖에 안 되네요. 여기 100데미지입니다. 와, 이거 괴정문은 200데미지인데 이건 100데미지밖에 안 된다고? 나쁘네, 이거. <laughs> 이거 이상하게 만들었어요. 그리고 아줌마 같아, 아줌마. 아줌마! 문어 아줌마. 이렇게 리뷰는 끝났습니다. 이걸 좋아하시는 분들은, 여러분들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딱 해주세요. 아우, 지금 제가 목소리가 잘 안 나오네요. <laughs> 이렇게 긴장감은 아닌데요. 약간 말하는 게 떨리는 게 아니고, 뭐라고 해야지, 이걸 뽑을 때, 여러분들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면 좋겠는데, 이게 지금 구독자 한 명이라 이렇게 한 명, 맨날 한 명일까요? 그럴 수도 있죠. 한 명? 한 명. 곱하기. <laughs> 이렇게 곱하기. 1 곱하기 90, 아니, 1000? 아, 1000명의 분들이 저를 좋아하고 구독, 좋아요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리뷰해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이렇게 눌러주세요. 안녕.